짧은 쾌락 대신 깊은 울림. 도파민 클럽. 오늘의 진행을 맡은 시크릿 주주 민탱입니다. 다들 Switch On 촬영은 잘 하셨나요?
네.
네.
다른 팀원들과 새로운 주제로 했으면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다들 어떠셨어요?
아, 저는 공교롭게도 팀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도파민 클럽에서 녹음을 했는데요.
음.
대신 다른 팀에서 가더님하고 푸딩님이 오셔서 녹음을 진행했었어요. 그때는 이제 연말이니까 이제 연말 계획을 중심으로 돈을 어떻게 쓸 건지 막 얘기도
오,
어.
하고 막 커피를 매일 한 잔씩 사는 거 있잖아요. 약간 이런 소소한 습관형 과소비에 대해서도 이야기한 것 같아요.
네.
음.
다들 혹시 소소한 습관형 과소비 있을까요?
저는 저희 학교 밑에 골목 쪽에 아이스티가 진짜 맛있거든요.
어,
네.
지나갈 때마다 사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2천 몇백 원이 계속 또 쌓이다 보면 큰 돈이잖아요.
아, 맞아요.
아, 그쵸.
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 카페에 한 100만 원을 쓴 것 같습니다.
와, 100만
<laughs>
오,
원이나.
진짜 많이 마셨어요.
그만큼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laughs>
네, 실은 저도 션님이랑 좀 비슷하게 저희 학교 편의점에 있는 그냥 제로 커피를 자주 사서 마셔가지고, 네, 저도 그것 때문에 좀 돈이 좀 많이 나가긴 했습니다.
음. 음. 저는 이번에 부산 살인팀 DJ로 활동을 하고
오,
네.
왔는데 또 제가 고향이 부산이어가지고 부산에 대해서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번에 부산 살인에서 약간 사투리 관련된 에피소드를 좀 얘기했었는데 저는 제가 사투리를 그렇게 많이 쓴다고 못 느꼈거든요.
오, 네.
아, 네.
네.
근데 생각보다 진짜 사투리를 많이 쓰고 있다는 걸 이번 기회에 알게 됐습니다.
음,
<laughs>
맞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약간 사투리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다들 재밌는 경험 많이 하셨네요.
음.
저는 처음 프로모를
어.
음,
지정을 받았을 때 실은 드라마를 잘 안 보는 스타일이라서 녹음하는데 어려움이 있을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정말 신기하게 제가 봤던 드라마를 선정해서
음. 오.
오,
녹음을 하게 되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느꼈어요.
음.
오,
네, 그리고 다들 텐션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
어.
덕분에 재미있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 도파민 클럽이 오늘 마지막 녹음입니다.
음.
오.
그래서 마지막답게 도파민 클럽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도파민 클럽을 하면서 DJ분들은 각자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어.
와, 저는 막 그렇게 크게 변화가 오진 않지만 뭔가 좀 작게 작게 변화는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의식적으로 뭔가 쇼츠를 잘 안 보려고 하거나 아니면 휴식할 때는 진짜 핸드폰 안 보고 진짜 약간 잠을 자거나 아니면 다른 독서를 하는 등 해서 약간 좀 전자기기와 멀어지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어. 음.
저도요.
어.
맞아요. 근데 저도 딱 릴스나 쇼츠 볼 때 무의식적으로 '아, 이거 너무 도파민 중독이다.'
음,
생각하면서 몇 번 보던 걸 좀 멈췄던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다들 도파민 클럽을 하면서 삶에 잘 적용을 하셨네요.
<laughs>
네, 저도 도파민 클럽을 하면서 일상의 소소함을 더 잘 느낄 수 있게 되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렇지만 아무래도 도파민에서 완전히 벗어나기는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워낙 광고도 많고 인스타, 유튜브 등에서도 숏폼이 너무 유행하니까요.
음.
음,
그렇지만 이러한 즉각적인 자극을 대신하는 오래 갈 수 있는 건강한 기쁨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요?
어.
어.
저는 조금 전에 말했듯이 약간 전자기기와 멀어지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음,
약간 아까 말했던 독서라거나 아니면 운동 같은 걸 하면 좀 건강한 느낌의 도파민이 좀 나오지 않을까요?
음.
좀, 좀 산책을 하려고 노력하고
운동 하시나요?
어.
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이러면 약간 좀 즉각적인 자극은 좀 덜 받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음,
음.
다들 운동하세요?
저도 <laughs> 산책만 합니다.
저는 진짜 숨쉬기 운동만.
<laughs> 그것도 운동이죠.
네, 그것도 그렇긴 하죠.
맞아요.
음. 저는 약간 건강한 기쁨까지 이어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즘 되게 짧고 강한 자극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걸 뭔가 의식하지 않으면 너무 거기에 많이 노출돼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저도 약간 자극 줄이기 위해서 숏폼 대신에 최대한 롱폼 컨텐츠를 보려고 노력을 좀,
오,
음.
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롱폼 컨텐츠를 봐도 막 배속도 안 하고 약간 좀 긴 영상 인터뷰나 다큐멘터리처럼 좀 한
오.
음,
가지로 흐름을 이어가는 콘텐츠를 보려고 좀 노력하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음.
오, 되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오.
음.
음.
네, 두 DJ분들이 말씀해주신 도파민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음.
네, 저는 의도적으로 SNS 줄이기나 내 주위의 사람들이랑 깊이 대화할 때 느껴지는 안정감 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의외로 대화를 하면서 소중함이나 따뜻함을 느끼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
음.
네, 최근에 제 경험담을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얼마 전에 빼빼로데이를 맞이해서
음. 어, 맞아요.
어.
제 소중한 사람들에게 쿠키를 꾸며서 줬는데
<laughs>
오.
음.
다들 반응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어. <laughs>
그런 거 보니까 약간 저도 힐링이 되고 따뜻함을 느꼈다랄까요?
어.
오.
<gasps> 어, 완전 정성 가득인데요.
맞아요.
네, 이렇게 그래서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알고 보면 우리 뇌를 가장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일지도 몰라요.
음.
네, 이어서 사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도피민 겨울아침님께서 문자를 남겨주셨어요. 마탕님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1화부터 챙겨보던 겨울아침이라고 합니다. 저는 라디오를 챙겨보면서 제 삶에는 어떤 도파민들이 있었고 그것에 얼마나 익숙해져 있는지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때로는 도파민이라는 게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지만 과하게 노출되면 안 좋잖아요. 그런 점에서 내가 어떤 도파민에 노출되어 있었는지, 다른 DJ분들은 도파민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등을 보면서 저를 다시 돌아볼 수 있었고 앞으로의 플랜을 세울 수 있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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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반가운데요. 1화 때부터 저희를 봐주셨던 청취자분이시니까.
맞아요.
네, 정말 감사드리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저희의 이야기가 또 도움이 되셨다니 뿌듯합니다. 앞으로의 일상에서도 도파민을 잘 조절하셔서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라디오를 듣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있으신데 저희의 이야기가 울림이 되셨다니 정말 기분이 좋네요.
음.
DJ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계시는 도피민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음.
네, 그러면 다음으로 도파민을 대체할 만한 본인만의 루틴이 있을까요?
루틴.
오, 루틴?
네.
저는 최근 들어서 자기 전에는 휴대폰을 잘 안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와, 그 진짜 쉽지 않은데. <laughs>
물론 자꾸 하루하루씩 자꾸 보는 날이 있지만 그래도 의식적으로는 좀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
음.
왜냐하면 약간 요새 연극부 기획 이런 활동 때문에 집에
음.
어,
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막 12시 넘게 들어오고 1시 넘어서 들어오다 보니까 이러면 휴대폰 보다가 잠들면 다음날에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음. 그쵸.
근데 어떤 날에는 진짜 씻고 바로 잠들었는데 확실히 휴대폰 본 날이랑 안 본 날이랑 피로도 회복이 진짜 다르더라고요.
음.
오,
어.
확실히. 다른 분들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도파민을 대체하는 루틴이라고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한두 시간씩은 꼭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오,
음,
그래서 그 산책할 때는 메시지가 와도 답장도 안 하고 그냥 생각 정리하거나 딱 음악만 들으면서 걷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빠르게 자극 주는 콘텐츠 대신에 그래도 좀 걷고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천천히 걸으면은 되게 기분도 좋아지고 그러더라고요.
오,
그래서 산책이 요즘 저에게는 좀 나름 도파민을 대체하는 루틴이지 않나
음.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생각합니다. 음.
네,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도파민 중독자였는데 달라진 이유가 일단 첫 번째가 바빠진 일상.
맞아요.
아,
네, 일단 이게 진짜 현실적으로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 다음 개인적으로는 연애 덕분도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하면 전 이제 도파민 터지는 연애 시기가 좀 지나긴 했거든요.
음.
근데 전 도파민 추구 연애를 엄청 좋아했었는데
네.
어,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laughs> 조금 현생에 치이고 지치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자극적인 데이트?
음.
이런 건 제 에너지를 갉아먹기만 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약간 일상의 소소한 데이트? 약간 간단하게 밥 먹고 제가 좋아하는 커피집에서 커피
음.
음,
한 잔 마시던가.
음.
근데 이런 좀 편안하고 여유로운 게 건강하게 좀 정신회복이 된다라고 좀 느꼈어요.
어.
오,
아니, 그러니까 요즘에는 현생의 지침을 원래는 도파민으로 대신을 했었는데 요즘은 옥시토신 쪽에서 더 회복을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어.
오,
근데 저도 예전엔 진짜 도파민 뿜뿜한 그런 연애를 추구했던 것 같거든요.
네.
막 자극 강하고. 근데 요즘 생각해보면 그냥 편안하고 일상적인 게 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저도 근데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어,
저희가 도파민 클럽의 끝으로, 즉 부달라 이후에 여러분들의 행보가 궁금하네요. 다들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계획이라.
계획? <laughs>
먼저 저는 오늘 녹음 기준으로 다음 주 28일이면 학교 연극부에서 공연을 올리게 돼요.
네.
오, 멋있다.
오.
저는 직전 학기까지 배우였는데 이번에는 뭔가 제작을 해보고 싶어서 기획으로 활동하게 됐거든요.
음. 어.
이제 거의 작업할 건 거의 다 끝나가지고 이제 좀 맘 편하게 배우팀의 연습을 좀 보러 가고 싶기도 합니다.
음. 어,
그리고 또 무엇보다 대학생이면 과제랑 <laughs> 시험이 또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또 리포트 과제가 있기 때문에 과제를 해야 돼요.
아이고. <laughs> 음.
<laughs>
어떡해.
저는, 저의 계획은, 저는 일단 좀 얘기하는 걸 정말 좋아하고, 또 제 목소리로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는 거에서 행복을 좀 많이 느끼는 사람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뭔가 또 이렇게 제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활동을 또 찾아서 해보지 않을까
음.
음.
싶고, 그리고 저도 또 대학생이기 때문에
<laughs>
음.
제가 또 지금 발표 2번과 기말고사가 또 남았거든요. 그래서 또
와.
어,
열심히 학교를 다니면서 또 이번 겨울방학 때 토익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아.
바쁘게 으쌰으쌰 살아볼 예정입니다. <laughs>
아,
와. 근데 발표를 2번이나 해야 되나요?
네, 미치겠어요.
그니까요.
<laughs>
와, 진짜 완전 힘드시겠어요.
음,
네, 저는 이제 아무래도 대학교 4학년이라서
어,
음, 음.
취준이나 스펙 공부에 몰빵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아,
네, 그리고 현생을 살다 보면 도파민보다는 옥시토신을 더 중요시 여기는 자극만을 추구하지 않고 따뜻하고 잔잔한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며 살아갈 계획입니다.
어,
어,
아, 이제 정말 끝이 보이네요.
어,
슬퍼요.
저희 DJ뿐만 아니라 다른 팀원들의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음.
아.
스튜디오에 계시는 팀원분들 한마디씩만 해주세요.
뭔가 좀 부끄럽네요. <laughs> 오늘 녹음이 마지막이라는 게 정말 안 믿기네요. <laughs> 먼저 말하자면, 벌써 마지막이라니.
저도요.
<laughs>
아,
<laughs>
너무 기간이 너무 짧았던 것 같은 6개월이었고요. 또 도파민 클럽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또 좋은 PD님하고 또 좋은 팀원들 분들하고 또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무엇보다 청취자분들의 이야기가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음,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도파민 클럽 DJ 이신영이었습니다. <laughs>
와,
저도 소감을 좀 얘기해보자면 우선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고요. 몇 번 녹음 안 했는데 마지막이라니까 참 아쉽습니다. 저는 또 도파민 클럽 DJ 션으로서 활동하면서 청취자분들께 제 목소리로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고생한 우리 DJ 마탕 민택님과 도파민 클럽 팀에게도 정말 수고했고 덕분에 즐겁게 활동할 수 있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동안 제 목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도파민에서 도피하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음,
<laughs> 지금까지 도파민 클럽 DJ 박시현이었습니다.
와. 네, 우선 도파민 클럽의 DJ로 활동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 사투리가 좀 많아서 듣기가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이 점은 정말 사과드리고요.
저희는 좋아요.
저도요. <laughs>
네, 그다음에 라디오 활동하면서 도파민 추구자인 저에게 옥시토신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해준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른 팀원들의 소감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파민 클럽의 DJ 김민주였습니다.
도파민 클럽의 PD 황세희입니다. 도파민 클럽을 만든 지난 시간이 제 일상에도 조용한 변화를 남겼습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하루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방법을 이 프로그램이 가르쳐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준 팀원들이 있어서 저는 매화 녹음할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단단해졌던 것 같습니다. 항상 멋있는 글을 써준 우리 호성이와 너무 좋고 예쁜 목소리로 항상 맞춰줬던 민주와 신영이 그리고 시연이까지, 그리고 항상 예쁜 홍보물 만들어서 열심히 홍보해준 우리 지우와 지금은 취업을 해서 옆에 없지만 영상도 재밌게 만들어줬던 재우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오래 남는 작은 쉼표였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도파민 클럽의 PD 황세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도파민 클럽을 시작할 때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었던 건 거창한 메시지가 아니라 그저 과한 자극 속에서 잠깐 숨 쉴 수 있는 틈이었어요. 연애든 가족이든 돈이든.
우리 일상은 너무 많은 도파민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즐겁기도 하지만 때론 그게 우리 마음을 더 소란스럽게 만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라디오는 잠깐이라도 마음을 비우고 조용히 나에게 돌아올 수 있는 작은 도피의 공간이 되어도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1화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도피민님들 덕분에 저희도 매주 잠시 멈춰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빠른 자극에 휘둘리지 않고 여러분만의 속도로 여러분만의 울림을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도파민에서 잠시 도피하는 시간, 그 여유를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그리고 지금까지도 도파민 클럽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부산의 달콤한 라디오, 제작 지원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 청년작방소, 기획 황세희, 구성 진호성, 홍보 문지우, 영상 박재우, DJ
김민주,
이신영,
박시연이었습니다.
도피민과 함께하는 도파민 클럽.
도피민과 함께하는 도파민 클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